좋은 것과 좋은 척 하는 것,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좋은 것과 좋은 척 하는 것이 있습니다. 차이점은 좋은 것에는 대가를 지불합니다. 축구가 좋은 사람은 추워도 더워도 공을 차는 자리에 갑니다. 비가 오면 수중전이 수중전이 진짜라고 웃으면서 공을 차러 갑니다. 바쁘고 피곤해도 아파도 약을 먹고 공차로 갑니다. 반면에 축구가 좋은 척하는 사람은 피곤하면 안 갑니다. 더워도 안 갑니다. 추워도 안 갑니다. 비가 오면 당연히 안 갑니다. 야곱은 타향에서 만나 라헬을 사랑했습니다. 라헬이 너무도 좋았습니다. 그래서 7년을 며칠같이 여겼다. 창세기 29장 20절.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다. 라헬이 좋으니까, 좋은 척한 게 아니라 라헬이 진짜 좋으니까 7년의 대가를 지불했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주님을 위하여, 사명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대가를 지불할 마음이 있고 실제로 그렇게 살고 있다면 당신은 정말 주님을 좋아하는 자입니다. 주님이 좋은 것입니다. 교회가 좋은 것입니다. 저는 설교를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척하지 않고 설교를 좋아합니다. 설교는 몸이 아파도 합니다. 몸이 아팠다가도 설교할 생각을 하면 힘이 납니다. 설교를 더 잘하기 위해서 광주와 양평을 오가면서 4년 동안 다시 박사과정 공부를 했습니다. 무엇인가 지속하는 것을 힘들어하지만 설교를 좋아하니까 설교 공부하는 일이 그 시간이 행복했습니다. 그 시간을 견뎠습니다. 평생 설교 연구의 모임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님들 모아서 설교 공부를 함께 하는데 설교를 좋아하니까 그 모임을 지속합니다. 저는 지금도 설교를 쌓아둡니다. 어떤 분이 목사님 해외 갔다 오시면 설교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아니, 저는 설교를 쌓아두고 삽니다. 설교를 늘 묵상합니다. 지금도 제가 요한복음 강의를 하다가 중간에 다른 설교를 하는데 혹자는 요한복음 설교가 준비되지 않아서 다른 설교를 갖다 때우는 거 아니냐. 천만의 말씀. 못 믿겠으면 제 방에 오세요. 보여드릴게요. 설교를 쌓아두고 삽니다. 억지로 좋아하는 척했다면 닥쳐서 하지 않겠습니까? 제 모든 사역이 설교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설교가 준비되지 않으면 안 되는 사역들이에요. 스테이도 설교가 준비되어야 나머지 일들이 돌아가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에게 설교는 확실히 좋은 것입니다. 저는 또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사람 만날 생각하면 기분이 좋고 그 사람들과 놀 생각을 하면 신이 납니다. 차를 마시고 대화하고 노래 부르고 때로는 춤도 추고, 그래서 만들어진 것이 스테이입니다. 좋아하는 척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좋아합니다. 어제는 노병환 장로님께서 애찬을 이렇게 섬겨주셨습니다. 윷놀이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이광재, 김창민 이렇게 몇 사람을 불러서 연오름안에서 밥을 먹었어요. 그때 밥을 먹고 나서 우리가 대화를 했는데 어떻게 새로운 사람들을 더 오게 할까? 그래서 한 번 왔을 때 10,000원씩 걸고 윷놀이를 하면 5만 원 질 수도 있다. 5만 원 넘어가면 그 사람이 너무 부담 느끼지 않겠나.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3만 원으로만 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이러면 못 놀게 할까? 이런 수많은 서로 논의를 하다가 결론이 뭐냐? 우리는, 여기 모인 우리는 윷놀이를 좋아하는 DNA가 있고 그 사람들은 윷놀이를 좋아하는 척. 어쩔 수 없이 목사가 전화하면 오는 인간들이 있는데 와서 완전히 처삼촌 벌초하듯이 뭐 나와버렸어? 응? 가버렸어? 그러다가 여차하면 뒷문으로 앞문으로. 그 결론이 뭐냐? 윷놀이를 좋아하는 게 아니고 윷놀이가 좋은 것이 아니고 좋은 척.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고쳐먹자. 매일 우리가 4만 원, 5만 원을 내서 특식을 만들고 여러 인간들을 불러내서 밥을 먹게 하는 모임이 우리 레포즈 친교 모임인 것 같다. 그랬더니 다 동의를 하는 거예요. 또 어제도 우리 초등 일반과 같이 밥을 먹었는데, 야, 초등 일반 그 부모들을 내가 알잖아요.
같이 밥을 먹으니까 정말 좋아하는 척, 부담 가지면서 억지로 좋아하는 척이 아니라 진짜 초등 일반은 목사랑 밥 먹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고 진짜 연예인과 밥 먹는 것 같이 막 좋아. 편지를 써오고 선생님이 우리 김한나 선생님이 특별한 어떤 또 그런 은사가 있죠. 이벤트에 아주 편지를 써오고 질문 두 가지씩을 다 준비하라 그랬어요. 밥 먹으면서 목사님의 어린 시절은 어떠셨나요? 목사님은 목사 직을 시작하시면서 기분이 어떠셨나요? 뭐 이런 질문을 하는. 우리 좋은 다음에는 편지를 써왔는데 목사님 끝까지 하나님을 믿으세요. 목회를 끝까지 잘하세요. 섬기세요. 야, 나한테 너무 요구하는 게 많아. 하나님을 내 끝까지 안 믿게 생겼나 봐. 하나님을 끝까지 믿으세요. 또 우리 한수란 놈은 참 하나님이 1번, 목사님이 2번이래. 네 엄마 아버지가 2번 아니냐? 아니래. 목사님이 2번이래. 야, 우리가 섬김만 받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편지를 써왔습니다. 다 지 선생님 닮아서 말이 좋아. 야, 여러분은 무엇의 대가를 지불하고 계십니까? 무엇에 인생에 많은 에너지를 쏟고 있습니까? 신앙이 좋은 사람과 신앙이 좋은 척하는 사람을 구별하는 것은 의외로 간단해요. 교회는 반드시 신앙이 좋은 사람을 기둥으로 세워야 합니다. 신앙이 좋은 척하는 사람이 아니라 신앙이 좋은 사람을 세워야 되는데, 신앙이 좋은 사람은 대가를 지불해요. 아무리 바빠도 예배해요. 피곤해도 기도해요. 축구가 좋은 사람은 피곤해도 축구해요. 비가 와도 축구해요. 눈이 와도 축구해요. 신앙이 좋은 사람은 힘들어도 예배해요. 힘들어도 헌금해요. 시간이 없어도 사명을 완수해요. 기꺼이 기꺼이 그렇게 하고 칭찬받을 생각 안 해요. 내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축구가 좋은 것이니까 누가 상 주지 않아도 나가요. 반면에 신앙이 좋은 척하는 사람은 화려해 보이지만은 대가를 지불하지 않습니다. 피곤하면 빠지고 바쁘면 핑계하고 대가를 지불할 마음이 없어요. 목사와 일하는 직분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가 좋은 사람, 목사가 좋은 직분자는 대가를 지불합니다. 욕을 먹고 손해를 봐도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목사가 책망을 해도 그 태도 여전합니다.
그러나 좋은 척 했던 직분자, 좋은 척 하는 직분자는 칭찬할 때만 좋아합니다. 여유 있을 때만, 대접받는 자리에만 동행합니다. 죽을 자리, 헌신하고 희생할 자리는 조용히 뒤로 빠집니다. 좋아하는 척, 좋은 척, 좋은 것 다른 거죠. 오늘 본문은 씨 뿌리는 자의 비유입니다. 똑같은 씨앗인데 어떤 곳에는 열매가 없고 어떤 곳에서는 열매가 풍성합니다. 길가, 돌밭, 가시떨기밭, 열매가 없습니다. 말씀이 들렸지만 그 말씀 사랑하지 않은 것이지요. 말씀이 좋은 척, 사랑하는 척 했던 것 뿐이지요. 대가를 지불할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묵은 땅을 기경해야 씨가 열매를 맺을 텐데 묵은 땅 기경할 마음이 없는 거지요. 우리 교회는 참 예배를 사모하고 경배와 찬양 전에 오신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 경배와 찬양팀 올라오기 전에 기다리신 분들이 많아. 왜 경배 찬양을 미리 30분 전에, 15분 전에, 20분 전에 합니까? 묵은 땅 기경입니다. 졸음도 안 깬 상태로 설교 들어보면 설교 틀리지 않습니다. 와서 준비 기도하고 준비 찬송하고 내 묵은 땅을 기경한 뒤에 말씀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 선조들은 항상 30분 전에 준비 찬양이란 말을 썼어요. 준비 찬양. 묵은 땅을 기경할 마음이 없어요. 열매 없는 인생을 보니까 세상의 많은 것들을 포기할 마음이 없어요. 15절 말씀 보세요. 씨 뿌린 자의 비유를 예수님이 친히 해석해 준 겁니다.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 오고 박해가 오면 넘어져 버리는, 좋을 때만. 18절입니다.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다. 신앙으로 인한 어려움과 고통, 비웃음과 헌신, 희생, 겪을 마음이, 지불할 마음이 없는 거예요. 말씀을 붙잡고 담대히 나아가야 되는데 말씀을 믿지 못합니다. 말씀 들고 나갔다가는, 말씀대로 했다가는 내가 전기세도 못 낸다. 말씀대로 했다가는 내 몸뚱아리가 살아남을 수가 없다. 적당히 해야 된다. 새벽기도 했다가는 나는 쓰러져 버린다. 절대 나는 못한다. 11조 절대 못한다. 선교헌금 절대로 못한다. 나름대로 기준을 정해놓고 욕심에 사로잡혀서 신앙생활 하는 겁니다. 좋은 척, 신앙 좋은 척, 믿는 척 한 거죠. 이 믿는 척 하는 것을 누가 안 줄 아십니까? 우리 가족이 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목사도 속을 수 있는데 가족은 속지 않아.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이런 말씀 드릴 때마다 성질 내려고 하지 말고 인정을 하셔야 돼요. 신앙이 좋은 사람, 주님이 좋은 사람은 반드시 자식을 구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좋은 척하며 사는 사람은 구원 못합니다. 그런데 좋은 척하는 사람과 좋은 사람의 차이는 뭐냐? 대가를 지불한다니까요. 대가를. 목회자 교육을 받으려고 신학교에 갔을 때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너무 많았습니다. 버려야 할 것들이 많았습니다. 버리지 않았다면 오늘의 나는 없었겠지요. 어떻게 버렸을까요? 어떻게 그 좋은 친구들, 선배들, 그동안에 지내왔던 많은 삶의 요소들을 버릴 수가 있었을까요? 저는 설교를 좋아했습니다. 신학교 시절 들어가면서 설교를 붙들었습니다. 설교가 너무 좋았습니다. 신학 교수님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설교를 쓴다. 설교를 쓰면 어려움과 애로움을 다 이길 수 있다. 나는 휴가를 가지 않지만 설교를 쓰면 다 기쁨이 넘쳐난다. 이 말 듣고 정말 설교를 쓰기 시작했는데 진짜 설교가 좋았습니다. 누구 한 사람 설교 들어줄 사람이 없었지만은 바인더를 만들어 놓고 설교를 채워가니까 진짜 설교가 좋으니까 설교하면 내 설교를 듣는 청중이 보여서 세상 친구들 끊을 수 있었습니다. 좋은 척해서는 이길 수가 없고 좋은 척해서는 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좋아하는 척하지 않고 정말 주님을 좋아하려면 좋은 것과 좋아 보이는 것을 또 구별해야 합니다. 좋은 것이 있고 좋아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좋은 것이 성령이라고 하셨네요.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 좋은 게 뭐예요? 아파트가 아니라 돈이 아니라 성령이라고 하셨네요. 누가복음 11장 13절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좋은 것이 뭐예요? 성령이에요. 우리에게 좋은 것은 세속적 가치일 때가 많아요. 우리에게 좋은 것은 금덩이일 때가 많아요. 그러나 그것은 좋아 보이는 것이지 좋은 게 아니에요. 진짜 좋은 것은 아멘할 준비하세요. 영원한 것입니다. 진짜 좋은 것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입니다. 교회 친구가, 교회 가족이 진짜 좋은 것은 교회 친구들이 종종 돈은 못 줘도 영원한 것, 영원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세상 친구들은 내게 돈을 줄 수는 있어도 내가 진짜 기도가 필요할 때 그들은 나를 위해 기도할 수 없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가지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지금도 종종 어떤 분들은 세상 친구만 또 교회가 못하다 그래. 당신은 좋은 것과 좋아 보이는 것을 지금도 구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좋은 것에 인생을 걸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의 성장은 좋은 것과 좋아 보이는 것을 구별하는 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에 천국은 마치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사버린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좋은 척하는 단계에서 좋아하는 수준에 이르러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좋은 것과 좋아 보이는 것을 혼동하면 안 돼요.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 공갈 젖꼭지를 찾습니다. 공갈 젖꼭지만 물려주면 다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 초등학생 나이가 돼서도 공갈 젖꼭지를 물고 있다면 그 아이는 정말 심각한 아이입니다. 그때부터 그 아이는 더 이상 공갈 젖꼭지를 찾지 않습니다. 연어를 찾습니다. 밥을 찾습니다. 진짜 밥을 먹기 때문에 공갈 젖꼭지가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 소주는 좋은 것 같지만 좋아 보이는 것입니다. 그건 공갈 젖꼭지입니다. 명품 가방이 좋은 것 같지만 그건 좋아 보이는 겁니다. 명품 가방을 구입한 즉시 갈증이 멈추고 인생이 행복 시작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갈증이 생기는 겁니다. 경험하셨잖아요. 차가 좋은 것 아닙니다. 좋아 보이는 것입니다. 자동차를 한 대 구입하면 내 인생의 갈등이 끝날 것 같지만 차를 사는 순간 그때부터 그 차가 좋은 차 나쁜 차 구별 없고 나보다 더 좋은 차가 보일 뿐입니다. 좋아 보이는 것입니다. 한 번쯤 들어보셨을 애화인데 몽골에 소를 키우던 한 소년이 소를 잃어버렸습니다. 우리 때도 그랬지만 몽골은 더하지 않겠습니까? 소 한 마리의 재산 가치가 얼마나 큽니까? 부모님이 이 아이에게 소를 돌보라고 했는데 아니 깜빡 딴청 피우는 사이에 소가 사라져버렸습니다. 재산의 전부와 같은 소, 이 소 없이 집에를 들어갈 수 없는 이 소년. 그런데 소를 잃어버리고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 그때에 예배당에 종소리가 들립니다. 여러분 같으면 이 상황에서 소를 찾으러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예배당으로 가시겠습니까? 소를 잃어버리면, 소를 찾지 못하면 두 번 다시는 예배드릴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혹 교회 갔더라도 지혜로운 어른들이 너 빨리 가서 아버지에게 맞아 죽지 않으려면, 복음이 막히지 않으려면 너 빨리 가서 소를 찾아라. 지금 너한테 예배가 중요한 게 아니고 빨리 가서 소를 찾아라. 소를 찾아라. 그런데 이 소년은 확실하게 선교사님에게 배워서 알고 있습니다. 소보다 더 좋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소보다 더 좋은 것이 은혜라는 것을 이 소년은 확실히 알고 있어서 그는 예배를 택합니다. 예배를 드립니다. 그 예배가 어떤 예배였겠습니까? 다리 꼬고 껌 씹는 예배였겠습니까? 졸리다고 눈 비비는 예배였겠습니까? 어쩌다가 내가 이런 자리에 나왔다 불평하는 예배였겠습니까? 아마 모르긴 모르지만 눈물의 예배였을 것입니다. 간절한 예배였을 것입니다. 그의 기도는 그날따라 통성기도 시켜놓고 졸지 않았을 것입니다. 모든 순간이 자기의 인생의 전부다고, 어쩌면 마지막 예배일지 모른다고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리는 예배였을 것입니다. 부모에게 맞아 죽을 줄 모른다는, 부모님께 맞아 죽을지 모른다는, 정말 오늘 예배가 마지막 예배, 다시는 예배당에 올 수 없다는 마음을 가지고 예배했을 것입니다. 놀랍게 여러분 아는 결론이야. 예배 끝나고 밖에 나가봤더니 소가 예배당 앞에 주인님 잘못했습니다, 음매 음모 무 하고 소가 그 자리에 서 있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신앙이 좋은 사람이십니까? 좋은 척하는 사람이십니까? 저도 점점 속을 때가 많더라고요. 신앙 좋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좋은 척하고 살았더라고요. 주님 일하고 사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바벨탑 쌓는 사람이었더라고요. 이야, 목사를 진짜 좋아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목사를 좋아하는 척했더라고요. 책망 한마디 했더니 모든 걸 다 포기해버리더라고요. 이야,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좋아하는 사람에게 칭찬만 합니까?
우리 배워서 알잖아요. 아무에게나 책망할 수 없다는 것을. 그런데 정말 목사가 좋은 사람은 책망이 책망으로 들리지 않습니다. 분노가 분노로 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식이 좋으면 어때요? 뭘 해도 좋지 않습니까? 자식이 인상 써도 똥을 싸도 뭐 코를 골아도 뭐 해도 그냥 좋지 않습니까? 할머니 할아버지들 손자가 따귀 때려도 좋지 않습니까? 이런 싸가지 없는 놈을 봤나 이러면서 너를 당장 엄벌에 처하겠다. 그런 할머니 할아버지 머리 잡고 흔들어도 귀여워 죽지 않습니까? 목사를 좋아하는 척하고 사니까 말 한마디에 상처가 됐니? 목사님 왜 말을 그따위로 하니? 목사님은 왜 여성을 학대하니? 어떤 분이 그래. 목사님만큼 여성의 심리를 잘 아는 분이 어디 있습니까? 또 어떤 분이 그래. 그분은 목사님 곁에 안 서봐서 그렇습니다. 목사님을 제 측그릇이라면 그런 말은 못할 겁니다. 이러든 저러든 제 본심이 여러분을 학대하는 것이겠습니까? 제 본심이 여러분을 학대하는 것이겠냐고. 제 본심이 여러분을 미워하는 것이겠습니까? 그렇게 들려왔다는 것 자체가 좋아하는 척. 목사도 마찬가지겠죠. 말로는 장로님 좋아한다고 해놓고 장로님 말 한마디에 삐치고 토라졌다는 것은 좋아하는 척하고 산 거지 장로님이 좋은 것 아니었던 것입니다. 좋아 보이는 것과 좋은 것을 구별하지 못하면, 야, 좋은 것과 좋아 보이는 것 구별하지 못하면 우리는 이런 실수를 반복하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것을 발견하고 좋은 것에 인생의 대가를 지불하십시오. 새벽이 좋은 것입니다. 새벽은 분명히 좋은 것입니다. 좋아 보이는 게 아니에요. 이 새벽은 좋은 것이니 새벽에 인생을 거시면 여러분의 인생은 결코 바닷물 마시는 것처럼 갈증이 없을 겁니다. 주일이 좋은 것입니다. 좋아 보이는 거 아닙니다. 주일은 분명히 좋은 것입니다. 온전히 주일 성수하는 인생은 어떤 상황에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교회 좋아 보이는 거 아닙니다. 좋은 것입니다. 좋은 것에 인생을 걸어버리십시오. 여러분, 손해보는 것 같지만 잘못된 겁니다. 아닙니다. 마귀가 주는 생각입니다. 사명의 인생을 걸어버리는 인생은 결코 쫓기지 않습니다. 참 재밌는 것은 사명을 내팽개치는 순간 내 인생이 늘 쫓기듯 살아가지만은 사명을 붙들어버린 인생은 항상 자유하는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사명을 내팽개쳐버린 인생은 변명하기 바쁘지만은 사명을 붙든 인생은 항상 자유함이 있습니다. 좋아 보이는 것에 인생을 걸지 말고 좋은 것에 재산을 팔아 그 밭을 사버린다잖아요. 라헬을 위해 7년을 며칠같이 여겼다잖아요. 왜 교회 일하다가 성질 내는 줄 아십니까? 신앙 좋은 척 했기 때문입니다. 교회에서 성질 낼 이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교회에서 성질 낼 이유, 서운하다고 말할 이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구원받은 것이 은혜고, 교회에서 써준 것이 은혜고, 오늘 또 내가 이렇게 건강함으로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게 은혜고, 평생 갚아도 못 갚을 사랑의 빚을 졌는데 불평이 터져 나온다는 것은 신앙 좋은 척하고 산 거예요. 목사가 그런 사람들을 직분자라고 세워놓으니까 교회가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저도 목사인 척, 목사 행세하다가 주님 앞에 책망받는 그런 인생 아니라, 목사가 좋은 것, 교회가 좋은 것, 설교가 좋은 것, 그 좋은 것에 인생을 거는 종이 될 것이고, 여러분도 그런 인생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